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59강입니다. 이번 시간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부사 2입니다. 예. 부사를 다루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주의해야 할 부사용법입니다. 주의해야 할 부사용법. 예. 주의해야 할 부사용법을 공부합니다. 자, 제일 처음 뭐냐? 이 very 하는 말과 much 하는 말을 구별해야 됩니다. 이 very 하는 말은 원급을 수식합니다. 원급은 뭐냐? 형용사나 부사의 원래 모양이 원급이죠. 비교급은 의미에 er를 붙이거나 단어에 따라서 앞에 more를 붙이는 경우가 바로 비교급입니다. 최상급은 뭐죠? 최상급은 형용사나 부사 다음에 est를 붙이거나 혹은 그 단어에 따라서 어떤 단어에 따라서는 앞에 most 하는 말을 붙이는 것을 우리가 최상급이라고 하죠. 그렇다면 원급은 형용사, 부사, 원래 모양, 이 원급을 수식합니다. 그 다음에 또 ing를 수식합니다. 즉 현재 분사를 수식한다 이 말이에요. 어? 그래서 이놈을 수식하는 것을 우리가 very는 원급이나 ing를 수식한다 할 수 있다라는 사실을 아셔야 합니다. Much는 뭐냐? much 요놈은 또 달라요. 요놈은 원급은 못 꾸밉니다. 그러니까 요놈은 비교급을 꾸미는 것이죠. 비교급. 네? 비교급은 뭐죠? 형용사, 부사, 의미에 er를 붙이는 거. 혹은 앞에 more 하는 말을 붙이는 거. 이것이 바로 비교급이죠. 비교급이나 혹은 pp, 과거 분사를 수식합니다. 과거 분사를 수식합니다. 네. Past participle, 과거 분사를 수식한다 이 말이에요. 중요합니다. 두 가지를 구별을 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 비교급을 수식하거나 최상급을 수식하는 부사들이 정해진 부사들이 있습니다. 그건 또 여기서 펼치면 시간이 많이 가고 복잡하기 때문에 그건 비교급 할 때 우리가 비교급을 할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가 알아둬야 할 것은 뭐냐? 두 번째, 이 enough입니다. Enough.
Enough는 형용사도 있고 부사도 있지요. 우리가 부사를 공부하는 파트니까 요놈은 항상 수식하고자 하는 말 뒤에 위치합니다. 그러니까 부사니까, 이는 부사니까 꾸밈을 받는 말은 뭘까요? 형용사겠죠. 그죠? 형용사나 부사를 수식할 때는요, 반드시 그 다음에 옵니다. Enough가 형용사, 부사 다음에 와서 앞에는 형용사, 부사를 꾸민다. 물론 이 뒤에는 주로 부정사가 오게 되어 있죠. 이 뒤에는 주로 부정사가 옵니다. 그래서 뭐뭐 할 만큼 뭐뭐 하다. 이 번역은 뭐뭐 하기에 충분한, 뭐뭐 할 만한, 할 만큼 이 말이죠. 예. 자, 이 번역은 적을까요? Enough to는요, 뭐뭐 할 만큼 이런 뜻도 있고요. 뭐뭐 할 만큼 이런 뜻도 있고요. 뭐뭐 하기에 충분한, 뭐뭐 하기에 충분한 이런 뜻으로 쓰입니다. 예. Enough. 됐습니까? 그 다음에 세 번째 우리가 공부해야 할 것은 뭐냐? Already 하는 말과 yet 하는 말을 공부해야 됩니다. 자, 세 번째 우리가 알아둬야 할 것은 already 하는 말과 yet 요 놈을 구별해야 합니다. 이건 이미 벌써 이 말이죠. Yet 아직. 그죠? 예. 여태까지 뭐 yet. 예. 자, 그러면 이건 어떻게 차이가 나냐? 용법상 차이는요. Already 요 놈은 긍정문에 씁니다. 아시겠죠? 예, 긍정문에 사용합니다. Yet 요 놈은 의문문이나 부정문에 사용합니다. 부정문에 사용한다. 근데 여기서 참고 하나 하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 이 already 하는 말이 의문문에 사용될 때는 아주 놀라움을 나타낼 때 사용할 수 있어요. 즉 무슨 말이냐? 즉 의문문에 already를 사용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는 어떨 때냐? 아주 놀라움을 나타낼 때, 아주 놀라움을 나타낼 때 씁니다. 쓸 수 있습니다. 예. 놀라움을 나타낼 때 가능합니다. 쓸 수 있다 이 말이죠. 예. 자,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무슨 말이냐? 예를 한번 들어봅시다. 이게 무슨 말이냐? 원래 already 하는 말은 긍정문에만 쓰게 되어 있는데 affirmative sentence, 긍정문에만 쓰게 되어 있는데요. 이게 의문문에 쓰이는 수도 있다 이겁니다. 어떨 때? 아주 놀라움을 나타낼 때, 아주 놀람을 나타낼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너 벌써 그 책 다 읽었니? 와, 빠르군. 이 굉장히 놀랄 때. 자, 이거요. 완료를 나타내니까 완료형을 쓰는 게 좋겠죠? 자, have you finished? 다 끝냈니? 말이죠. 뭐를? Reading. 뭐를? The book, 그 책을. 자, 그 다음에 already 이렇게 한번 써봤습니다. 이 finish는, 요 finish, finish, fi, 스펠링이 틀렸네요. 그죠? 예. 예. Finished. 자, finish는 ing를 목적어로 취하는 타동사라는 거 이야기했죠. 말씀드렸죠. 이건 분명히 의문문 아닙니까? Interrogative sentence입니다. 그렇지만 already를 썼어요. 이때 뭐냐? 놀라움을 나타낸다 이 말이죠. Have you finished reading the book already? Have you finished reading the book already? 이 말이에요. 놀라움을 나타낼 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갖다 하면 간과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죠. 부분이죠. 다음. 이것이 끝나면 네 번째. 그 다음에 이 just와 just now. 요것도 구분해요. 네 번째. 예. Just와 just now. 예? Just 무슨 말입니까? 막 이 말이죠. 이제 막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예, just 이제 막 이 말. 그러니까 이놈은 주로 어떨 때 쓰냐? 현재형과 현재형 시제와 혹은 현재 완료에 쓰여요. 완료형에 쓰입니다. 현재 완료에 쓰입니다. 그러니까 현재형 시제나 현재 완료와 함께 쓴다. 와 함께 쓴다. 근데 just now 이놈은요, a short time ago입니다. 아시겠죠? 같은 말이 a short time ago입니다. Ago.
이건 뭐냐? 바로 직전에 이 말이죠. 바로 직전에 이 말. 에? A short time ago. A short time ago니까 바로 직전에 이 말이야. 바로 직전에. 그리고 이놈은 항상 과거형과 써요. 어? 과거형과 함께 쓰인다. 함께 쓰인다. 그러니까 just는 현재 완료나 현재형과 함께 쓰이고, 그 다음에 just now는 과거 시제와 함께 쓰인다. 됐습니까? 예, 중요합니다. 꼭 알아두셔야 합니다. 자, 밑에 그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그는 이제 막 도착했다. 에? 그는 이제 막 도착했다. 자, 어떻게 하나요? 자, 영어로 한번 볼까요? 그는 이제 막 도착했다. 이미 도착했는 거죠. 그죠? 예. 그리고 he, 그는 도착했다. Reached. 돌아왔다. Came back. 다 좀 뭐 came back 하면 돌아오다 이 말이고. 예, came back. 예? 뭐 또 return 해도 되고, 그죠? 예, return 돌아왔다. 예? 혹은 도착했다. 뭡니까? Arrived. 그죠? 다 좋습니다. 뭐 이거는 arrived. 도착했다. 어디에? Just 어디에? 이곳에 도착했어요. 예. 언제? Just now. 예? 이 말은 뭡니까? 바로 직전에. 바로 직전에. 예. 바로 직전에 도착했습니다. 이해합니까? 이건 과거형이다 이 말이죠. 예. He came back here just now. 오케이? 조심해야 됩니다. Just는 현재형이나 현재 완료형과 함께 쓰이고, 요놈은 뭐냐? 바로 just now는 바로 직전에, 바로 직전에 이런 뜻이기 때문에 과거형과 함께 쓰인다. 됐습니까? 다음. 이것이 끝나면, 그 다음에 끝나면, 다섯 번째 뭐냐? Ago하고 before를 구별해야 됩니다. 예. 다섯 번째, ago. 다섯 번째는 ago와 before를 구별해야 됩니다. 자, ago는 뭐냐? 이거는 현재가 기준입니다. 현재에서 얼마 전에 이 말이죠. 예. 현재가 기준이야. 현재에서 얼마 전에, 현재에서 얼마 전에 이 말이야. 예. 근데 이거는 뭐냐? 과거 시점이 기준이 돼서, 과거 시점이 기준이 돼서 과거 시점이 기준이 돼서 그 전에, 과거 시점이 기준이 돼서 그 전에, 예, 그 전에 하는 말입니다. 즉 과거 시점이 기준이 딱 돼, 예, 즉 과거 시점이 딱 기준이 돼 있을 때 그보다 이전에 이럴 때 하는 말이 before 하는 말이에요. 이거는 현재, 예, 현재에서 얼마 전에. 자, 그는 10년 전에 세상을 떠났다. 죽었다. 어떻게? He died 10 years ago. 현재에서 10년 전이죠. 예. He died 10 years ago 하면 됩니다. 근데 밑에 건 달라. 요거 예를 들겠습니다. 요거는. 예. 요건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뭐 두 개 다 예를 들어볼까요? 두 개 다 예를 들어보죠. 뭐. 그는 10년 전에 해외로 갔다. 자, 여러분들 여기 유명한 단어 있죠. 해외로 가다. 뭐야? Go abroad. 그렇죠? 예. 이건 부사입니다. Abroad는 부사입니다. 그래서 to를 쓰지 않습니다. Go abroad 하면 해외로 가다. He, 과거니까 he went abroad. He went abroad. He went abroad. 어디로? 언제? 10년 전에. 10 years ago 하면 되죠. 현재부터 현재가 기준이 돼서 10년 전에. 그죠? 예. 근데 자, 이런 거 하면 돼요. 그는 그전에는 이곳에 온 적이 없다고 말했다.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그는 그가 말하기를 그는 이전에 그 이전에는 여기 온 적이 없다고 말했다. 자, 요 예를 들면 he said, 그가 말하기를 뜻은 생략할 수 있죠. 예, 뒤에 주어동사 명백히 나오면 생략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자, he had never, 자, 그는 never had 어디에 been here 이곳에 언제? 10년 전에. 5년 전에 할까요? 아까 10년 했으니까. 예. 자, 5년 전에 5 years before. 아시겠어요? 예. 이렇게 됩니다. 자, 보세요. 말했던 것이 과거죠. 그죠? 자, 말했던 것이 과거니까 그는 돌아오지 10년 와보지 못했던 건 언제입니까? 말했을 때부터 더 이전이죠. 그러니까 과거의 기준이 있단 말이죠. 과거의 기준이 있단 말이죠. 여기 보이잖아요. had pp가 보이죠? had pp가 과거 완료거든. 즉, 이 시보다 더 과거 사실이죠. 그러므로 과거를 기준으로 해서 그보다 이전에 이럴 때 쓰는 것이 before 하는 말이다 이 말입니다. He said he had never been here for 5 years before. 아시겠죠? 네. He said he had never been here 5 years before. 이렇게 된다 이 말이죠. 요 ago에 ago와 before 하는 말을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그 다음에 뭐가 남아, 뭐 하느냐. only, only 하는 말이 있죠. 요거는 수식고자 하는 말 앞, 항상 수식고자 하는 말 앞에서 수식합니다. 항상 수식하고자 하는 말 앞에서 앞에 위치합니다. 말 앞에 위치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위치가 다양하다 이거예요. 위치가 다양합니다. 내용에 따라서 위치가 다양하다. 꾸미는 말 앞에 항상 자리를 옮긴다 이 말이죠. 어? 근데 이 only가 또 도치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only가 도치가 되는 경우가 있고 only가 문장 제일 끝에 또 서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용법들은 강조 도치할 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것도 예문을 여러 가지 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것까지 설명하려면 좀 복잡합니다. 우선 거의 80% 90%의 경우는 뭐냐? only는 수식하고자 하는 말 앞에 항상 위치한다. 이것만 알아주면 됩니다. 됐습니까? 네. 뭐 그는 갔을 뿐이다. 단지 갔을 뿐이다 하면 가다 하는 말을 꾸미죠. 단지 갔다 하니까 뭐예요? He only went. 이런 식으로 해서 위치가 went 앞에 오면 he only went 이렇게 된단 말이죠. 예. 그러니까 수식하고자 하는 말 앞에 위치한다. only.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잘 들어요. 예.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이거 제가 아직 이 전문적인 내 나름대로 독학을 해서 편집하고 뭐 이런 건 전부 다 제가 독학을 해서 다 했는데 아직까지 링크 다는 거를 한 번도 하지 않았어요. 내 나름대로 링크 다는 법을 오늘 습득을 했는데 아직 될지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 이 부분은 링크를 달려고 노력을 해 보겠습니다. 근데 잘 안 되더라도 이해하시고 잘 되면 링크가 달릴 겁니다. 뭐냐? 잘 보세요. 자, 이게 다 참 중요한데요. 워낙 중요하고 복잡하고 종류도 많습니다. 자, 뭐냐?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역시라는 표현이 있거든요. 역시. 예. 역시. 역시라는 뜻을 가진 부사가 있다 이겁니다. 예. 많아요. 어떤 거냐 한번 적어봅시다. 역시라는 말은 too 역시, either 역시, 그 다음에 nor 하는 말이 있습니다. nor 역시, 그 다음에 neither 역시, 그 다음에 also 역시, 요거 A입니다. Also 역시. 그 다음에 as well, as well 역시, 이것도 역시라는 뜻이 있습니다. As well. So가 있어. So. 예, so가 역시라는 뜻이 있습니다. 자, 잘 보세요. 여기 있어요. 이 too는 very 하는 말, 강조하는 말로서 너무나, too much, 뭐 너무나 이런 뜻이 있죠. Either, either 하면 둘 중에 하나죠. Nor는 그리고 아닌, 또 혹은 아닌 이 말이고, 이거는 역시 아닌 이 말이고, 또한, 그죠? 근데 뭐가 중요하냐? 이 too나 either, nor, neither, also, as well, so 하는 말은요, 역시라는 뜻으로 쓰이기 위해서는 반드시 자기 위치가 정해져야 합니다. 특별한 위치를 가져야 합니다. 그리고 이 말이 들어가는 문장도 특별한 형태로 이루어져야만 합니다. 예. 이거 설명하면 또 한참 걸리기 때문에 여기 대해서 깔끔하게 요놈만 가지고 설명해 놓은 상세하게 설명, 예문과 더불어 상세하게 설명해 놓은 것이 뭐냐? 바로 제15강입니다. 제15강. 예. 워낙 양이 있고 좀 양이 있고요. 용법이 다소 중요하고 복잡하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오늘 다시 설명하려면 시간도 엄청 잡아먹어야 하고 또 한번 상세히 했던 걸 또 반복하기도 또 그렇고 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귀찮으시겠지만 제15강을 보시면 여기에 대한 상세한 예문과 용법들을 올려놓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링크를 편집할 때 링크를 달려고 시도를 해 보겠습니다만 잘 되면 참 다행인데 잘 안 되더라도 여러분들이 귀찮지만 재생 목록에 가셔서 제15강을 찾으시면 요놈에 대한 상세한 용법이 나와 있습니다. 아시겠죠? 예. 이로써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 2회에 걸쳐서 부사의 용법을 전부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 많았습니다. 다음 영상 때 다시 만나요. 예.